자, 오늘 제가 구독자님 학생인데 구독자님한테 제가 원래 그 택배로 상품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늘 만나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제 EV 박스인데 이 박스 안에 약속한 대로 카드하고 그 다음에 팩, 예, 랜덤 팩 넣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만나고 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이 저기 보이는 것 같아요. 학생! 네. 자, 구독자 만났고요. 네, 만났고요. 자, 이거, 뭐지? 그 삼촌이, 약속한 거. 근데 카드, 내가 그거 준다 그랬죠?
와.
EV 세트로, 그쵸?
네.
풀세트. 자, 보시면은, 그럼 꺼내볼래?
네.
네. EV가 지금 보면은, 한번 쭉 보세요. 보여주세요. 자,
어.
12장이에요. 풀세트.
우와.
맞죠? EV 풀세트.
네.
V. 자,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보너스 팩을 원래 5팩 준다고 그러지 않았나요?
네, 네, 네. 네.
그쵸? 근데 제가 한 10팩 이상 줬어요. 11, 12개인가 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드렸고요.
와.
요거 잘 뜯어보시고 재밌게 노세요. 알았죠?
네.
네. 감사드립니다. 네.
네.
<laughs> 자, 안녕. 네. 얼굴 안 나오겠어요? 그쵸? 네. 자, 여기서 이제 불만 나오면은, 자, 불만 나오면은 이게 리자몽, 와, 제발. 불만, 불, 불. <gasps> 불!